손연재, 출산 후에도 십일자 복근 비결은 바레 운동. 여러분, 혹시 손연재 씨가 요즘 어떤 모습인지 본 적 있으신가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작년에 아기를 낳았다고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탄탄한 십일자 복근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비결이 뭘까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바로 바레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저도 처음엔 바레? 그게 뭐야? 했는데요. 알고 보니 발레 동작에 필라테스랑 요가를 섞은 운동이라네요. 아, 그래서 손연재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에서 그렇게 우아하고 날씬해 보였던 거구나 싶었어요. 그녀는 레깅스에 크롭탑을 입고 복근을 드러내며 후들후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운동 발견이라고 적었는데, 와, 저라면 저런 글 절대 못 쓰죠? 헉헉, 나 죽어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바레 운동이 뭐길래? 혹시 발레리나들이 바 잡고 다리 쭉쭉 올리면서 우아하게 스트레칭하는 장면 보신 적 있나요? 바레 운동은 그런 발레 기본 동작에 필라테스, 요가 동작을 섞어서 전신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이에요. 특히 하체와 코어 근육을 엄청나게 강화해준다고 해요. 근데 그냥 다리 올리고 내리는 게 다가 아니에요. 자세 하나하나가 다 코어 중심을 잡아야 해서 복부 근육이 엄청나게 단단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연재 씨가 그토록 선명한 십일자 복근을 자랑할 수 있었던 거죠. 바레 운동에 숨겨진 매력. 근데 바레 운동의 진짜 매력은 따로 있어요. 바로 칼로리 소모가 장난 아니란 사실. 한 시간 동안 삼백에서 오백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유산소 운동 못지않은 효과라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제격이에요. 그리고 발레 동작 특유의 자세 안정성 덕분에 굽은 어깨나 틀어진 골반도 교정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거북목 러버에겐 딱인 운동이죠. 게다가 자세를 엄청 신경 써야 해서 땀이 쭉쭉 나는데 이게 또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다고 하니 오호, 이거 괜찮은데? 출산 후에도 가능한 비밀. 여러분, 출산 후에는 복근이 약해지거나 늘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운동하기 참 어렵다고 하던데 바레 운동은 중심을 잡으며 동작을 진행하다 보니 코어와 골반 근육이 단단해지고 출산 후에도 탄력을 되찾는 데 좋다고 해요. 그래서 손연재 씨도 저렇게 빠르게 몸매를 회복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는 것이에요. 출산 후엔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 적당한 강도로 시작해서 점차 운동량을 늘려가는 게 핵심이에요. 나는 손연재니까 이런 마음으로 따라하다가 큰일 납니다. 그리고 운동 전후 스트레칭도 꼭꼭 챙겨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다들 참고하세요. 바레, 집에서도 할 수 있을까? 여기서 또 궁금한 점. 바레 운동 집에서도 할 수 있을까?
답은 YES. 바바 대신 식탁이나 의자 등 안정감 있는 걸 잡고 하면 되더라고요. 요즘은 유튜브에도 바레 운동 영상이 많아서 따라하기 좋아요. 저도 오늘부터 시작해볼까 고민 중이에요. 바레 운동의 꿀팁 공유. 꾸준함이 생명. 운동 효과는 꾸준히 해야 나타나요. 일주일에 세 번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자세 교정 필수. 바레는 자세가 생명. 처음엔 거울 보면서 올바른 자세 잡는 게 좋아요. 부드럽게 천천히, 동작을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부드럽게 진행해야 근육에 더 자극이 간답니다. 마무리하며 사실 저도 손연재 씨처럼 되고 싶어서 바레에 관심이 생겼어요. 출산 후에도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지? 하는 희망을 안고 말이죠. 여러분도 저랑 같이 바레 시작해보실래요? 우리 함께 우아하게 복근 만들어요. 오늘부터 거실이 발레 스튜디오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